안녕하세요. 주세주 주선생입니다. 자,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 자, 우리 기술 오늘 저가 마이너스 무려 9%까지 쭉 빠졌다가 지금 아래 꼬리 달고 반짝 다시 한번 올라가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기술의 지금 모멘텀 자체가 너무나도 좋습니다. 지금 위쪽 고가권 지금 9,980원 찍었다고 여러분들 불안해하실 필요가 지금 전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현대차를 필두로 한 많은 돈들이 지금 이제 분산되는 그런 과정 중에 있다 보니까 그 중에서 수급의 현상들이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원전의 지금 세력 테마 대장으로 올라가지고 있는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탄탄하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분봉 차트 보시자고 한다면, 자, 오늘 아침에 꽤나 많은 분들 좀 놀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순식간에 마이너스 10%까지 하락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이거 진짜 하락이 이제 시작되는 거 아닌가? 자, 그렇게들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자, 그도 그럴 것이 꽤나 유의미한 어느 정도의 거래대금을 터트려 주면서 빠졌기 때문에 조금 놀라시는 것도 너무나 당연한 부분이다. 하지만 지금 현재 추세가 절대 깨지지 않았고 이렇게 거대한 추세, 대형 자금들을 가지고 올라왔을 경우에는 지금 현재 보시자고 한다면, 자, 일봉상 이 5일선 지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5일선 계속해서 아래 꼬리 잡아주고 있는 이 구간대 자체를 지금 지지점으로 지금 만들어주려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탄탄하게 바닥을 잡아주고 지금 2차 폭등, 2차 파동을 지금 만들어주기 위한 준비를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저희 선배님들께서 너무 지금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 유동성이 너무나도 풍부한 상태예요. 잠깐 보시자고 한다면 지금 현재 고객 예탁금 이제 96조에 이르고 있습니다. 자, 밑바닥부터 올라올 때, 자, 오늘 올해 1월 달만 되더라도 고객 예탁금 얼마였었죠? 대략 89조였거든요. 89조. 이것도 12월 달에 80조에서 10조가량 증가한 거예요. 그런데 벌써 지금 1월 말 96조에 이르고, 자, 2월 달만 되더라도 이제 100조까지도 고객 예탁금 더욱더 증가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순한 투기로 보기에는 지금 전반적인 정부 정책까지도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코스피 5000 도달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피 5000 도달했기 때문에 많은 수급들이 지금 계속해서 변화하고 있죠. 실제 오늘 같은 경우는 5000 특위에서 이 추가적인 주가 상승을 위해서는 ST와 스테이블 코인을 이용해야 된다. 자, 그런 얘기를 언급하면서 많은 수급들이 지금 다나를 통해서도 올라가지고 있고요. 지금 다나 같은 경우도 바로 이렇게 상한가 마감해주는 모습, 거기에 카카오페이 같은 경우도 순식간에 바닥권 잡고 대금까지 쓰면서 쭉쭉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손바뀜이 조금 되고 있는 거 많이 보이실 거예요. 반면 로봇주 같은 경우 이렇게 조정을 받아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이 현대차의 이 강력한 로봇 테마에 쏠린 돈들이 어디로 흘러갈 것인가, 자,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렇다면 기존에 올라왔던 종목들 중에서 이제 수급이 빠지는 종목과 계속해서 추세가 연결될 종목들, 즉 바톤 터치를 할 종목들을 보셔야 되는데, 이 바톤 터치할 종목으로 지금 STO 관련주들 같이 올라온 거고, 거기에 기존의 종목들 중에서 수급을 오히려 더 받을 종목이 바로 우리 원전 테마의 우리 기술이다, 이렇게 말씀드린다는 거죠. 자, 전반적인 시황 자체는 지금 우리 기술 원전 쪽으로 완벽히 쏠려 있는 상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종목 자체의 특성을 한번 보셔야 돼요. 지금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유통 비율이 지금 91.2%, 정말 잡기 힘든 이 많은 물량을 지금 잡고 올라온 거거든요. 자, 그래서 밑바닥부터 한번 잡아놓고 지금 위쪽까지 올려놨습니다. 1,000원대에서 4,000원까지 거의 3배에서 4배 관련된 수량을 한번 올려가지고 물량들이 한번 잡아줬죠. 여기서 다시 한번 밑에서 잡았던 물량들, 개인들 물량들을 완벽히 뺏은 거예요. 뺏고 그 다음에 여기서 확실히 확보된 상태에서 위쪽까지 올라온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제 세력이 마음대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확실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급등주의 조건을 뭐로 보시죠? 시가총액이 낮고 유통비율이 낮으면서 세력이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전제 조건 하에 보통 점상을 날아가면서 계속해서 투자 경고, 투자 위험 쭉쭉 올라가지 않아요? 자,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 시장에 돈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그리고 테마성에 따라서 주포가 얼마든지 위쪽으로 쏠 수가 있다 보니까 유통비율이 많은 건 이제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왜? 돈과 시황으로 밀어버리면 되기 때문이죠. 지금 우리기술 주포 같은 경우 확실히 그 냄새를 맡고 물량 제대로 끌어모았습니다. 제대로 끌어모은 상태에서 저 많은 유통비율을 잡았기 때문에 그 위쪽으로 지금 올릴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 지금 투자 경고를 달고 있는데 이 투자 경고에서 끝날지 그 다음 단계 지금 retest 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데, 이 retesting 중인 게 뭐냐면 바로 단기과열입니다. 지금 우리기술 같은 경우 단기과열 지정 예고가 떴어요. 자, 그래서 세력 입장에서도 결정을 해야 됩니다. 위쪽으로 올라갈 때 이 단기 과열을 잡고 갈 건지, 아니면 지금 잠깐 쉬어가면서 조정을 주다가 단기 과열이 조금 풀릴 때쯤 다시 한번 스멀스멀 올리면서 지금 투자 경고니까 투자 위험 쪽으로 거래 정지를 달고 갈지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요. 최근에 거의 비슷한 움직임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로봇주의 지금 휴림 로봇인데요. 휴림 로봇 보시자고 한다면 자, 요렇게 지금 26,600원까지 오늘 고가권 찍어줬습니다. 휴림 로봇 또한 시가총액 지금 현재 2조 8천억이에요. 2조 8천억인데 중요한 건 유통비율이 무려 93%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많은 물량들을 지금 12 전환 물량으로 잡아가지고 세력이 완전히 확보한 상태에서 올라오다 보니까 저가권부터 확실하게 매집하고 쭉쭉 올라올 수가 있었는데, 휴림 로봇은 딱 후자의 방법을 택했어요. 후자. 이 물량들 싹 다 잡고 단기과열 먹이지 않으면서 야금야금 천천히 올리면서 정지시키고 또다시 위쪽으로 피날레를 만들어줬다라는 건데, 우리 기술은 좀 다르죠. 우리 기술 같은 경우 생각보다 급작스럽게 올라온 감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고점 찍고 조금 쉬어갈 수 있는 자, 그런 부분이 더 있다. 그런데 이런 쉬어가는 것들이 어떠한 흐름이 끊기는 게 아니고 추세의 추가적인 상승을 위한 너무나 건강한 조정 중에 하나라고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기술 주주 여러분들께서 순간적으로 좀 놀라실 수는 있겠지만 아예 요 자체의 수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가운데 선까지 쫙 빼는 거를 조금 더 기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그래야지만 조금 더 크게 세게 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원전 테마는 절대 단기성으로 끝날 게 아니고 지금 정부에서 완전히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 부분에 촉각을 곤두세우셔야 되는 거예요. 특히 원전 테마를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바로 엊그제 나왔던 이재명 대통령 입에서 직접 나왔던 저 신규 원전을 짓겠다라고 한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큰 환호성을 질렀어야 되는 겁니다. 어제 또 공기업 쪽에서 본격적인 투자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죠. 자, SK이노베이션의 테라파워 지분 일부를 한수원 쪽에서 가져왔습니다. 공기업 쪽에서 본격적으로 투자로 나선 이유는 뭐겠어요? 그만큼 환수가 가능하다는 확실한 계산하에서 누구보다 빠른 정부의 입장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진짜 본 게임 시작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기술 한번 보시자고요. 우리 기술 원전 제어 시스템 무려 32년간 계속해서 개발해오고 독자 기술로 100% 자체 기술로 개발해왔습니다. 주 제어 설비 MMIS 같은 경우 지금 세계 네 번째로 원전 핵심 기술을 자체 개발한 바 있죠. 지금 신한울 1기, 2기, 새울 3, 4기 이미 공급된 바 있고, 중요한 건 이번에 지금 착공은 완료됐지만 계속해서 지금 개발을 준비하고 있는 신한울 3, 4기에도 적극적으로 우리 기술의 원전 제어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건 이 정부가 이제 상반기에 내놓을 거예요. 이제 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여기에 이제 신규 원전 3기 지금 설문조사 계속 들어가고 있죠. 여기에는 지금 대형 원전 2기랑 SMR 지금 1기 정도 예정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 반응이 좋다고 하면 추가적으로 더 짓겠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런 만큼 정부 정책 또한 지금 계속해서 기대감이 살아 있으니까 절대 어설프게 내가 밑바닥에서 만약 잡고 계시다라고 하신 분들은 절대로 매도하실 그럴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확신 있게 말씀을 또 드려볼게요. 우리 기술뿐만이 아니고 지금 현대건설 또한 계속해서 미친 듯이 날아가지고 있죠. 현대건설도 오늘 12만 2천원까지 찍어준 상태에서 고가권에서 물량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이 현대건설이 신한울 3, 4기 시공을 맡았잖아요. 그리고 미국 홀텍과 팰리세이드 SMR 착공을 또 앞두고 있습니다. 전 세계, 국내, 내로라 할 거 없이 전부 다 지금 착공을 서두르고 있는 자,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여기에 해당하는 원전 제어 시스템, 말 그대로 원자로에서 뇌와 신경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한 시스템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급 상승 더욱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다. 특히 두산과의 연계성을 잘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시가총액 1조 3천억은 자, 이러한 두산과의 시총 연계성을 가지고 어느 정도 계산된 것 같거든요. 실제로 제가 이 말씀을 정말 많이 주셨어요. 오늘 핵심 질문. 자, 구독자님들 그리고 방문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이 말씀 많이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영상도 한번 남겨보려고 하는데, 자, 영상에서 이런 말씀 하셨거든요. 야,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PER 지금 80배에서 100배고 시총 60조인데, 자, 우리 기술 시총 1조 3천억은 너무 과한 거 아니야? 이렇게들 많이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떤 감정과 느낌적으로 하실 게 아니고 지금 현재 매출 기여도 부분들, 이 부분과 같이 한번 보시자고요. 지금 현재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 60조죠. 그리고 PER가 지금 80배에서 100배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포지션은 지금 원전 건설의 주 사업자로 보고 있고, 원전 한 기당 매출이 지금 수천억에서 조 단위로 지금 예정되어 있죠. 그럼 우리 기술은 어떻죠? 지금 현재 시가총액 지금 고가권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1조 3천억입니다. 그리고 포지셔닝은 원전 제어 시스템이에요. 매출 한 기당 대충 50억에서 100억 정도 지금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비되어 있고, 지금 신한울 1, 2호기 DCS 예비품도 공급이 완료된 바 있습니다. 추가적인 원전 건설에 따라서 매출 자체는 동일하게 들어올 텐데, 이 역할을 보시자고 한다면 두산 같은 경우는 지금 주 사업자고, 그리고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제어 시스템 그리고 계측 제어 시스템을 공급한다. 이 부분이죠. 두산이 완벽한 대장으로 오르는 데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없으면 못 짓는다. 반면 우리 기술은 뭐죠? 있으면 좋지만 대체 가능성이 여전히 존재한다. 그래서 시가총액의 차이는 분명히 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시가총액 비례해서 한번 계산해 봤을 때, 자, 두에빌 같은 경우 시가총액 60조죠. 그리고 두산의 원전사업 기업 비중이 보통 35% 정도 계산을 했을 때 우리 기술의 원전사업 기업 비중 대충 1에서 2% 정도 가량 됩니다. 자, 여기에 있어서 지금 현재 단순 비례 계산만 하더라도 1.7조 원 가량 나오게 되기 때문에 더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확실하다라고 보는 거죠. 물론 여기엔 다양한 계산들을 해야 돼요. 할인율을 얼마나 적용하느냐, 아니면 추가적인 영업이익과 멀티플을 얼마나 더 추가적으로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주가가 두에 비례 관련해 가지고 그렇게 과대평가된 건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거기에 원자력 학회 또한 지금 계속해서 압력을 넣고 있죠. AI, 탄소 중립 전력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선 추가 원전 무조건 필요하다. 지금 2기 1기 정도가 아니고 대형 원전은 20기, SMR 같은 경우 12기는 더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빠르게 우리가 선택해서 대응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12차 전기본 수직 관련해 가지고 압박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 거죠. 이런 여론 형성이 계속해서 되고 있는 만큼 결국 신규 원전 짓는 쪽으로 얘기가 날고 결론이 날 것이고, 자, 그러한 뉴스 기대감과 함께 더욱더 위쪽으로 폭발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오히려 추세를 발라드시면서 비중을 실을 준비를 하셔야지, 요런 간략한, 요런 얄팍한 세력의 조정에 절대 털릴 게 아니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지금부터 대응 전략 정말 잘 짜셔야 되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여러 자료와 함께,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핵심 대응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본인의 기준이 있으시겠지만, 자, 그래도 영상 보시면서 너의 대응 자료도 한번 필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예전에는 저희가 구글 폼으로 드렸는데, 자, 구글 폼 자체가 조금 어색하다, 좀 적응이 안 된다라고 하셔가지고요. 자, 여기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자, 010-2631-3729번으로 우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이 보이시지만 여러분들, 어떤 분들은 그 선택 하나로 아, 여기서 20%만 먹어야지라고 하신 분들이 아, 추세를 발라 드시라. 자, 거기에 따른 근거를 보시고 결국 추세를 깨지 않는 선에서 쭉쭉 올라가서 결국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두셨다. 즉 생각 하나, 관점 하나의 차이로 수천만 원의 수억의 이익이 달라지는 거니까 반드시 꼭 참조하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00% 무료니까 자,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이게 원전 관련주들, 우리기술 같은 종목들은 계속해서 중장기적으로 같이 끌고 나가셔야 되는 거고, 지금 핵심 주도주들 밑바닥부터 올라오는 종목들도 같이 눈여겨 지켜보셔야 되는데요. 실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올해 CES에서 로봇 사업을 더욱더 확장하겠다라고 하면서 M&A, 추가적인 대규모 M&A를 예고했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대규모 M&A를 예고한 이후부터는 항상 이렇게 수천억에서 조 단위의 인수를 진행한 바가 있죠. 자, 노태문 사장 같은 경우도 확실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메디컬 그리고 로봇, AI 심도 있게 논의하면서 반도체와 로봇 기기 같은 경우는 100% 증산을 하는 만큼 확실하게 M&A를 하겠다라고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이와 동시에 밑바닥부터 계속해서 좋은 재료와 함께 실탄 확보 계속해서 하면서 바닥권부터 수급을 모아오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리기술 같은 경우도 자, 그렇게 수급을 모아왔기 때문에 12로 인해서 실탄 확보를 꽤나 많이 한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 구독자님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보내실 수 있는 번호는 자, 우측에 보이시는 번호 있죠? 자, 010-2631-3729 번호로 자, 대박, 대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100% 무료예요. 자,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 대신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구독과 좋아요 버튼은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기술 너무나 좋은 모습, 아주 건강한 조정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5일선 추세를 어떻게 유지해 나가는지, 지금 단기 과열과 추가적인 투자 위험 종목까지 달아주면서 쭉쭉 올라가는지 추세 여부 지켜보시면서 전반적인 시장의 돈 쏠림 계속해서 제가 관찰하고 특이사항 있을 때마다 영상으로 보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내용을 찾아뵐게요. 주세주 주선생이었습니다.